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살펴볼 자료는 교육부의 주요 정책과 그 개선 방향입니다. 특히 교육 기회의 다양성이 왜 좀 부족하다고 지적되는지, 음, 그리고 이걸 어떻게 바꿔나가려 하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좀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 바탕으로요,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네, 자료들을 쭉 보니까요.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문제가 교육 단계별로 존재하는 어떤 획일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등교육부터 평생교육까지 제공되는 교육 내용이나 방식이 어, 좀 다양하지 못하다 이런 지적인데요.
네네.
각 정책 영역별로 문제의 구체적인 현상, 뭐 원인, 그리고 이걸 좀 타개하기 위한 개선 계획하고 세부 수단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걸 하나씩 좀 풀어보죠.
좋습니다. 그럼 중등 진로교육부터 시작해볼까요? 여기서는 기존의 어떤 직업 소개 이런 위주의 교육 때문에 학생들이 요즘 뜨는 신산업 분야 있잖아요. 이걸 접하기가 좀 어렵다. 이 점의 문제로 꼽혔네요.
맞습니다. 그게 문제 현상이죠. 학생들이 익숙한 직업군 말고는 뭐 미래 유망 분야에 대한 정보나 경험이 부족하다는 것이고 그 원인은 아무래도 교육 콘텐츠 자체가 과거 기준에 좀 머물러 있기 때문인 것 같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개선 방향은 진로 탐색의 다양화로 잡았습니다. 구체적인 수단으로는 음, 에이알, 브이알 같은 그런 실감 기술 있잖아요. 이걸 활용해서 미래 직업 체험 교실을 운영하고요. 또 학생들이 스스로 새로운 직업을 막 구상해보는 창직 관련 교육 콘텐츠, 이걸 연 이 종 이상 개발해서 보급하겠다, 이런 세부 계획이 있습니다.
오, 기술을 활용해서 경험의 폭을 넓히겠다. 이런 거군요. 그럼 고등학교 교육과정으로 넘어가 보죠. 여기는 역시 문이과 중심 편성이 고질적인 문제인데요. 뭐 예체능이나 융합 과목 듣고 싶어도 기회가 좀 제한된다. 이런 지적이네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원인은 역시 그 경직된 교육과정 편성이죠. 이러다 보니까 학생들의 다양한 학습 요구를 충족시키기가 좀 어려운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요. 개선 목표는 당연히 과목 선택권 확대입니다.
그렇죠.
이걸 위해서 학교에서 융합교과 개설을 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만약에 학교 자체적으로 어렵다면 지역 대학하고 연계하거나 아니면 온라인 공동교육과정 이런 걸 활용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또 우수 운영 사례를 발굴해서 확산시키는 것도 세부 계획에 포함되어 있고요.
학교 안팎의 자원을 연결하는 방식이군요. 어, 그런데 농산어촌 지역 교육은 조금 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뭐 선생님 구하기도 어렵고 도시 아이들처럼 다양한 진로 체험이나 특별 활동을 하기가 좀 힘들다 이런 얘기죠.
그렇습니다. 이게 기본적인 인프라 부족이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교원 수급 문제라든지 아니면 지리적인 제약 때문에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어려운 현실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외부 자원 연계 강화가 핵심 개선 방향입니다.
외부 자원 연계요?
네. 예를 들면 지역 내 공공기관이나 기업하고 협력해서 맞춤형 진로 프로그램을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그 찾아가는 버스형 진로 체험차 아시죠? 이런 것처럼 이동성을 확보하는 수단을 활용하고요. 또 마을 주민 중에 교육 경험 있는 분들을 마을 교사로 위촉해서 인력풀을 구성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아, 지역사회의 힘을 빌리는 거네요. 이번에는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 이야기인데요. 일반 학생들에 비해서 문화예술을 접할 기회가 너무 적다. 이 문제는 목구줌이 제기되어 왔죠.
네, 이것도 역시 교육 차원의 불균형이 주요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장애 유형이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예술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또 전문 강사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죠. 개선 방향은 문화예술 향유 기회 보장입니다.
네.
이걸 위해서 특수학급의 외부 문화예술 강사를 파견하는 사업을 확대하고 학생들이 참여하는 예술 동아리 운영을 재정적으로 지원합니다. 그리고 지역 예술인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서 학교랑 연결해주고 또 교사랑 강사가 함께 수업할 때 활용할 수 있는 협력 수업 매뉴얼, 이것도 개발해서 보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교육 기회의 형평성을 맞추려는 노력이 보이는군요. 자, 그럼 평생교육 분야도 한번 보죠. 여기서는 프로그램이 주로 어학이나 교양 위주라서 실제 직업이나 기술교육 수요를 반영하기는 좀 어렵다. 이런 한계가 지적됐네요.
맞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어학 교양도 중요하지만 당장 직업 능력을 키우고 싶은 학습자들의 요구를 따라가지 못하는 거죠. 이게 현상이고 원인은 공급자 중심의 프로그램 기획 관행 같은 걸 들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개선 방향은 과정 다변화입니다.
과정 다변화요.
네, 구체적으로는 지역 중소기업들의 실제 수요를 반영한 직무 기반 과정을 개발하고요. 또 민간 자격증하고 연계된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학습자들의 선택권을 강화하는 방식입니다. 이걸 위해서 뭐 시범지구를 지정하는 것도 고려 중이라고 하고요.
네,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가네요. 대학 교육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전공 심화 학습에 너무 치중한 나머지 학생들이 스스로 여러 학문을 융합해서 배우거나 자기만의 전공을 설계할 기회가 부족하다. 이런 문제가 지적되네요.
맞습니다. 대학 교육 과정이 지나치게 좀 분절적이고 고정된 것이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학생들의 어떤 다양한 지적 호기심이나 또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융합 역량 같은 걸 키우기 어려운 구조인 거죠. 그래서 학생 주도 전공 설계 강화를 개선 방향으로 잡았습니다. 구체적으로는 학생이 직접 교육 과정을 짜는 자기 설계 전공 제도, 이걸 활성화하는데요. 이때 일대일 교수 멘토링을 필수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아, 멘토링까지요?
네. 그리고 여러 학문이 융합된 새로운 전공을 대학이 좀 적극적으로 만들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관련 예산을 또 별도로 마련해서 지원하는 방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제 좀 더 어린 단계로 가볼까요? 유아교육 단계인데요. 여기서는 표준 보육과정 중심으로 운영되다 보니까 민족이나 문화, 언어 같은 다양성을 반영하기가 좀 미흡하다, 이런 지적이 있네요.
네, 특히 다문화 가정이 늘면서 이 문제가 더 중요해졌죠. 획일적인 교육 내용이 다양한 배경의 유아들을 충분히 포용하지 못하는 현상이 있는 겁니다. 원인은 역시 기존 교육 과정의 한계고요. 그래서 다문화 반영 강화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네.
구체적인 수단으로는 오 개 언어별 놀이교재 같은 다국어 유아 자료를 보급하고요. 또 다문화 유아를 위한 활동 컨텐츠를 개발합니다. 그리고 유아교사 연수 과정에도 이런 내용을 포함시켜서 교사들의 문화 다양성 수용도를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노력이네요. 어, 그리고 중학교 자유학년제 활동 프로그램, 이것도 인공지능이나 환경 같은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하지 못한다, 이런 문제가 있었군요.
네. 자유학년제가 취지는 좋은데 막상 운용되는 프로그램들이 좀 식상하거나 시대에 뒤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었죠. 이게 현상이고 원인은 아마 참신한 컨텐츠 개발이나 외부 자원 연계가 부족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개선 방향은 콘텐츠 다양화입니다.
콘텐츠 다양화.
네. 에이아이 환경, 예술 융합 같은 최신 주제를 다루는 체험 키트, 특히 에이아이 기반으로 된 것들을 도입하고요. 또 민간 기관들하고 컨텐츠 협력, 그러니까 엠오유 체결 같은 걸 확대해서 학생들의 흥미를 좀 더 유도할 계획입니다.
좋습니다. 학업 중간에 우리나라로 들어온 중도 입국 학생들의 경우도 어려움이 많죠. 기초 국어 교육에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학습이랑 문화 적응을 병행하기가 어렵다, 이런 문제가 있네요.
맞습니다. 언어 장벽 해소가 급선무긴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낯선 환경에서의 심리적 어려움이나 문화적 이질감 같은 문제들이 있는데 기존 지원은 주로 언어 교육에만 집중된 경향이 있었어요. 이게 원인이고요.
네.
그래서 개선 방향은 통합교육 지원 강화입니다. 기초 한국어 과정 외에도 뭐 미술 치료나 놀이 활동 같은 사회 적응 및 심리 치유 프로그램을 확대하고요. 또 교사하고 상담 전문가가 어떻게 연계해서 도울 수 있는지 그 매뉴얼을 개발해서 다차원적인 적응을 돕겠다는 계획입니다.
심리적인 부분까지 고려하는 거네요. 자, 마지막으로 초등 방과 후 학교입니다. 여기는 주로 스포츠나 예체능 위주로 편성이 되어서 학습형 프로그램이나 창의 융합 프로그램이 부족하다는 지적이네요.
네, 방과후 학교가 돌봄 기능도 중요하지만 교육 기회 확대라는 측면에서 보면 좀 아쉬운 점이 있었죠. 너무 예체능에 치우쳐서 다양한 학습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현상이 있었고요. 원인은 아마 강사 수급의 용이성이나 프로그램 운영의 편의성 때문이었을 겁니다.
음, 음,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개선 방향은 프로그램 균형화입니다. 창의 수학이라든지 디지털 기초교육 같은 프로그램을 늘리고요. 코딩이나 과학지도사 같은 외부 전문가 참여를 확대해서 수업의 질과 다양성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또 교사 연수를 포함한 모델 학기 운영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교육 단계별로 정말 획일성이라는 공통된 문제의식이 있고 이걸 다양성 확대라는 방향으로 개선하려는 노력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뭐 기술 활용, 외부 자원 연계, 교육과정 개편 등 다양한 수단이 동원되고 있네요.
맞습니다. 핵심은 단순히 가짓수를 늘리는 걸 넘어서 학습자 개개인의 필요와 또 빠르게 변하는 사회의 요구를 실질적으로 반영하는 그런 의미 있는 다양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에 있는 것 같아요. 계획된 방안들이 현장에서 잘 뿌리내리고 실효성을 거둘 수 있을지 어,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겠죠.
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은요. 이렇게 교육의 내용과 기회가 다양해질 때 그럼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성공이나 역량을 평가해야 할까 하는 질문입니다. 기존의 획일적인 잣대로는 이런 새로운 교육의 성과를 제대로 담아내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어쩌면 제공되는 교육 기회의 다양성? 그 자체가 미래 사회를 살아갈 준비도를 보여주는 새로운 지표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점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